여기서 뭐 하세요?
산책. 우산은 괜찮아.
타고난 품위가 비에 씻겨 내려가진 않으시겠지만 계속 비를 맞으시다간 내일 크리켓 경기를 즐기지 못하실 텐데요.
타고난 품위. 나 그딴 거 없는데 그거. 됐다. 알렉, 자네는 뭐 하고 있었어?
아, 저는 개를 찾고 있었습니다.
클라이브가 개를 키우는 줄 몰랐는데.
아니요, 제 개예요. 오늘따라 외출이 조금 길어지네요.
개가 뭐 그렇지. 한번 신나면 다 잊어버리고 단순해서. 근데 왜 목줄을 단단히 채우지 않았어?
답답할까봐요.
그러니까 도망가지.
그래도요. 그럼. 아, 즐거운 산책 되세요. 너의 발걸음 따라 물어 더 멀리 가고 싶었나. 이 울타리 넘어 달려가 저 들판을 향해서 길들이려 해도 바뀌지 않는 맘 따라 잊지 못하는 자유 찾아 너는 살아가. 잡으려고 해도 결국 우리는 태어난 대로 끝내 길들여지지 않아. 막을 수 없어.
나도 도와줄게. 개가 자기 이름을 알아듣나?
네.
이름이 뭐지?
아, 홀입니다. 홀.
내 성이 홀인데. 홀!
아, 근데 비도 오고 길은 완전히 진흙탕이니 홀. 신사분께서는 이만 돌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냥 모리스라고 불러.
발걸음 따라 물어 마침내 넌 행복했을까? 너와 함께한 날은 잊을까? 저 먼 길을 헤맬 때 길들이려 해도 바뀌지 않는 맘 따라 잊지 못하는 자유 찾아 답을 찾아가 잡으려고 해도 결국 우리는 태어난 대로 끝내 길들여지지 않아. 막을 수 없어.
알레! 여기서 신나는 한때를 보냈나 본데 빨리 와봐.
이제는 부러워. 과거는 뒤로 하고 이제는 나 역시 마음껏 달릴 수 있을까? 무엇이 두려워 자신을 가두고 있나?
알레, 이거 맞지?
맞네요.
자, 그럼 우리 호를 찾으러 떠나볼까?
조심하세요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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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길들이려 해도 바뀌지 않는 마음 따라 잊지 못하는 자유 찾아 답을 찾아가 잡으려고 해도 결국 우리는 태어난 대로 끝내 길들여지지 않아. 막을 수 없어. 답을 찾아가.
어디까지 간 거야, 너? 어디 있는 거야?
걔는 어떻게 데려가나 했는데 차라리 다행인 것 같아요. 저는 곧 이 집을 떠날 테니까요.
떠난다니?
아, 가족들과 함께 이 나라를 떠나기로 했어요. 어이! 이봐! 이렇게 말고 제 이름으로 불리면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찾고 싶었어요.
진짜 중요한 거.
개는 더 이상 찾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알게 된 개는 돌아오지 않거든요. 그게 본성이니까.